안녕하세요. 저희는 시작된변화 민들레 팀의 김나은.
김민지.
권은지입니다.
저희 팀 이름인 민들레는 아스팔트나 무성한 잡초 사이에서도 꽃을 피워내는 약해 보이지만 강인한 민들레 같은 팀이 되자는 뜻에서 지어졌습니다.
저희는 처음 팀을 꾸리고 서로 대화를 나누었을 때 셋 다 농사나 요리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공통된 관심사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생각하다가 우리가 직접 키운 식물로 요리해 먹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출발하여 활동을 계획해 나갔습니다.
저희 팀의 키워드는 홈파밍, 초보, 또래 친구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보았는데요. 홈파밍은 저희 팀의 활동 주제이기도 한데 집에서 직접 자신이 먹고 싶은 작물을 키워서 직접 해 먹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저희 모두 농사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집에서 식물을 직접 키워보자는 얘기가 나왔고 그 이를 통해서 홈파밍이란 키워드를 꼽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초보는 저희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인 것 같아서 꼽았는데요. 저희가 농사나 홈파밍에 관심은 많았지만 거기에 대해서 아는 것도 많이 없었고 또 경험도 없었기 때문에 좌충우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초보라는 단어를 꼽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래 친구는 저희가 셋 다 같은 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중학교 삼 학년 같은 또래 친구들이라서 마음이 잘 맞았고 또 말을 하고 서로 의사소통하는 데 있어서 편했어서 친구라는 키워드를 꼽아보았습니다.
저희 팀은 팀원 모두 직접 만들어 먹는 것에 대해 관심이 있었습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에서 식품 이동거리가 길고 농약의 위험이 있는 음식보다는 내가 직접 키워 먹는 것이 환경과 정서, 그리고 건강 면에서도 더 좋다고 생각해서 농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먹을 것을 직접 키우는 과정에서 뿌듯함도 느끼고 사람들에게도 이걸 공유하고 싶어서 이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처음에 숙주와 고수를 키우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숙주와 고수를 키웠는데 키우다 보니까 누군가에게 나눔하기에 양이나 질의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고 그래서 숙주나 고수 대신에 허브류를 키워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허브류 중에서도 로즈마리, 바질, 애플민트를 키워보았는데 저번에 키운 숙주나 고수보다 훨씬 잘 자라고 키우기도 쉬워서 현재도 열심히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는 작물을 키우면서 관찰일지를 꾸준히 써왔습니다. 그러면서 남긴 꿀팁과 작물의 활용 방법을 모았고 정보 전달을 포함한 나눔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활동을 통해 처음으로 해봤던 것이 있다면 같은 동갑내기 친구들과 서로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활동을 계획하고 또 실천하는 것 자체가 처음이어서 새롭고 그만큼 재밌었고요. 특히 사전답사를 해야 해서 동네 시장이나 주변 마트에 가서 함께 마트나 시장에 있는 것들을 알아보는 과정에서는 원래 자주 다녔던 마트나 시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새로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작물을 키우면서 실패가 있어서 계획대로 되지 않았던 점에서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내년에 활동을 하게 된다면 실패를 대비한 계획도 준비해보고 싶습니다.
저희 민들레팀이 허브 모종 또는 씨앗을 나눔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직접 키워보며 알게 된 꿀팁과 수확 후 활용 방법 등도 제공하여 여러분들이 직접 작물을 키워 먹어볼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연말에 진행할 예정인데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시작된 변화를 시작하면서 알차게 주말을 보내는 날이 많아졌고 친구들과 함께 의견을 나누고 찾아보면서 평소에 관심 있었던 것에 대해 정보를 많이 얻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시작된 변화란 새로운 경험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작된 변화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경험을 새로 했는데 일단 새로운 선생님들도 많이 만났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났고 또 새로운 활동도 많이 했고 여튼 정말 여러모로 저에게 새로운 경험을 많이 쌓아준 것 같아서 시작된 변화는 저에게 새로운 경험입니다.
저에게 시작된 변화란 팽팽한 튜브라고 생각합니다. 물에 들어가기 무서워도 팽팽한 튜브가 있으면 조금은 용기가 나는 것처럼 시작된 변화는 제가 잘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일을 팀원들과 함께 시도해볼 수 있도록 용기를 준 것 같아서 저에게 시작된 변화란 팽팽한 튜브라고 생각했습니다.